자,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흔히 보시기 힘든 부분, 예, 위에 금속 부분, 여러분 쉽게 보시는 금속 부분을 덜어냈습니다. 덜어내고 이제 안쪽에 위치한 내용으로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을 할까 합니다. 덜어낸 거예요. 방금 보신 것들을. 덜어내면은 이런 기계적 장치가 나오는데, 어, 사람의 심장은, 사람의 심장은 우리 몸에 어디 위치하게 됩니까? 사람의 심장은 정 가운데서 약간 좌측으로 치우쳐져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자동차의 심장인 엔진은 자동차에 어디에 있냐는 거지? 어디에 있습니까? 자동차. 빨리 얘기해 보세요. 어디 있습니까? 쉽게 구분하실 수 있죠? 어떻게? 어떻게 쉽게 구분하실 수 있어요? 지나다니면서 자동차 고장나는 거 한 번씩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그죠? 어, 승용차 고장나니까 어딜 열어놓던가요? 본닛이라고 하는 거 앞부분이지. 그럼 승용차는 대부분 다 엔진이 어디 있다? 앞에 있겠네. 버스 고장난 거 보신 적 있죠? 버스. 버스 고장나니까 어디 열어놓던가요? 뒤를 열어놓죠. 뒤에. 예, 뒤를 열어놓는다. 그럼 버스는 엔진이 어디 있다? 뒤에 있다. 화물차 아실 겁니다. 큰 트레일러 같은 화물차들 이렇게 뒤쪽에 짐 실는 공간이 있고요. 바퀴, 앞바퀴, 뒷바퀴가 있으면은 사람, 사람이 타는 공간, 이 캡이라고 하죠. 이 캡이 이렇게 쭉 제껴져 이렇게 틸트라고 하는 거거든요. 캡이 이렇게 쭉 제껴지는 거 보신 적 있을 겁니다. 그럼 이 쭉 제껴지는 이 안에 뭐가 있다? 엔진이 있다. 그러면은 구분 지으실 수 있겠네. 평소에 다니시면서 차가 고장났을 때 어딜 열어놓는지 생각을 해보시면은 일반 승용차는 대부분 다 엔진 어디 있다? 앞에 있다. 화물차도 엔진이 어디 있다? 앞에 있다. 버스는 엔진이 어디 있다? 뒤에 있다. 음, 그런 개념 잡히시겠네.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거의 승용차라고 보시면 되겠지. 지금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거. 여기가 앞쪽이고, 여기가 앞쪽이고 지금 열심히 운동을 하면서 동력을 만드는 엔진이 여기 앞쪽에 위치하게 됩니다. 앞쪽에 위치를 하고 엔진 덩어리 옆에는, 엔진 덩어리 옆에서 항상 이런 무슨 덩어리 온다? 이런 변속기. 시동 걸고 나면 어떻게 기어 바꾸시잖아요. 그 변속기가 항상 이렇게 일체형으로 같이 붙어 다닌다. 그리고 뭐 일정 대형 면허 다 있으시니까 수동으로 면허 따실 때, 수동으로 면허 따실 때 변속하려면 어떻게 했었어요? 클러치 페달 먼저 밟고 기어 바꾸죠. 그리고 어떻게? 클러치 적당히 잘 떼야 되죠. 악셀 밟으면서. 요거 잘못하면 시동 꺼지잖아요. 그럼 클러치가 중간에서 하는 역할은 뭐다? 네, 동력을 어떻게 순간적으로 차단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기어 치역 맞추고 떼서 동력 다시 쓴다라는 거. 그래서 동력을 일시 차단하고 전달하는 역할, 클러치 어디에 있는데? 엔진과 변속기 사이에 여기 위치하게 되지. 그래서 앞쪽에, 제일 앞쪽에 엔진이 있고 그 옆에 더 변속기 덩어리 붙어 있고 그 다음에 중간에 뭐 동력을 전달하거나 일시 차단할 수 있는 클러치가 있다. 큰 개념이에요. 그럼 우리 변속기에서는 우리가 하는 역할이 뭔데? 변속기에서 어떻게 합니까?
처음에 몇 단 집어넣어요? 클러치 밟고 대부분 다 화물차 아닌 이상은 일 단을 집어넣죠. 일 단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는데? 차가 구르는 힘이 좋다는 얘기지. 구르는 힘이 좋아요. 구르는 힘이 좋은 대신 어떻게? 빨리 구르지는 못하죠. 천천히 구르지만. 그게 저단 기어예요. 그 다음에 속도를 좀 붙여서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될수록 어떻게? 이제 달리려고 하는 관성은 달리려고 하는 속도가 붙었기 때문에 굳이 큰 구동력, 구르는 힘은 많이 필요 없어요. 그때부터 뭐가? 많은 회전수, 속도가 필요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뭐 어떻게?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이라고 하는 변속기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차가 앞으로만 가는 것이 아니잖아요. 뒤로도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뒤로 가기 위해서도 어떻게 중간에서 변속기가 그 역할을 해준다는 얘기죠. 그럼 이거, 이거 전부 다, 다 마찬가지입니다. 앞쪽 엔진이 있든 뭐 뒤쪽 엔진이 있든 이 기본 베이스는 절대 벗어나지 않습니다. 뭐 엔진 옆에 항상 뭐 큰 덩어리 변속기가 붙어 있다. 그리고 엔진과 변속기 사이에 동력을 전달하고 차단하는 장치가 붙어 있다. 우리는 그 수동 변속기에서는 클러치라고 이야기를 한다.